안녕하십니까. 전세계 모든 내연기관의 디엔에이를 바꾸는 통큰 남자 아스티즈 홀딩스 대표 이재욱입니다. 자, 오래간만에 출장을 나왔습니다. 그동안 감기가 굉장히 심하게 걸려가지고 꼼짝을 못했는데요. 감기가 다 낫고 굉장히 스태미너도 좋아지고 컨디션도 최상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래간만에 콧바람 좀 쐬기 위해서 출장을 나왔습니다. 자, 이곳은 농가주택이고요. 자, 아, 벌써 꽤 오래전에 제가 장착했던 스키로다입니다. 지금도 잘 사용하고 계시고요. 오늘은 이제, 어, 봉고 쓰리 덤프차 작업을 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아까 저희가 출장을 오면서 앞에 있는 차가 메가트럭이었는데 엄청난 매연을 품는 것을 봤습니다. 자, 여러분 한번 봐보시죠. 굉장히 많은 매연을 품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매연을 품는 것이 아니라 메가트럭이 오래되다 보니까 싸제 디피에프를 장착한 차량이었습니다. 디피에프를 재생하는 과정에서 옆에 지나가는 차들한테도 걸어가는 시민한테도 굉장히 많은 민폐를 끼치는 그런 연기였습니다. 굉장히 많은 연기를, 하얀 연기를 내품으면서 디피에프를 가동시키고 있었던 것이죠. 보기가 조금 거시기하고 껄쩍지근했습니다. 자, 오늘 이제 여기에는 제가 굉장히 추억이 많습니다. 육십 마력짜리 트랙터에 장착을 해보시려고 했었고, 아버지께서 야, 구십 마력짜리 트랙터로 바꿀 건데 뭐하러 그런 걸 장착하느냐. 그래서 그 아드님이 하시는 말씀이, 아, 장착해서 효과가 없으면 백 퍼센트 환불해 준다는데 아버지 장착 안 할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소주 한 잔 먹은 셈 치고 장착을 한번 해보시죠 라고 해서 장착을 진행했던 집이었습니다. 이 고객님이 총 장착한 차량과 농기계가 총 열 대입니다. 열 대. 얼마나 좋으면 열 대씩 장착을 하셨겠습니까? 써보고 효과가 없으면 백 퍼센트 환불해 준다는 말을 믿고 처음에 장착한 게 육십 마력짜리 트랙터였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일이 생겼습니다. 육십 마력 트랙터를 힘이 없어서 구십 마력으로 바꾸시려고 했었는데 그 농기계 사장님께서 찾아오신 겁니다.
어, 왜 농기계 바꾸신다고 해서 주문을 하려고 하는데 왜 바꾸질 않습니까? 하니까 이 아버님께서 우리 아들이 에코 머시긴가를 장착했는데 출력이 좋아졌다네. 그래서 트랙터를 바꾸지 않아도 될 것 같다 라고 말씀을 하셨더니 그 농기계 사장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아이고 아버님, 그거 장착하면 트랙터 터보가 작살나고 나갑니다. 장착하시면 안 됩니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셔서 시골에 계시는 아버님께서 깜짝 놀란 거예요. 그러니까 아들한테 전화해가지고, 야 이놈아, 그거 장착하면은 터보가 나간다고 하더라. 왜 쓸데없는 걸 장착했냐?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 농기계 사장님을 만났습니다. 사장님, 공기의 흐름만 바꿔서 폭발력을 더 원활하게 만들고 진동과 소음을 낮추고 매연이 안 나오고 출력이 더 올라가게 만드는 겁니다. 자기가 내려가, 자기 피스톤이 내려가서 땡긴 공기가 들어갈 때 흐름만 바꿔준 와류장치입니다. 그런데 이걸 장착해서 터보가 나간 사실이 있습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본인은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다라고 딱 잡아뗍니다. 그래서 아드님과 통화한 내용을 들려줬더니 그때서 시인을 하고 미안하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자, 여러분, 공기의 흐름이 바뀌었는데 터보가 나가면 그 트랙터에, 그 트랙터에 터보가 하자지 저희 제품이 전혀 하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 농기계 사장님한테 터보 나간 사실이 있는지, 나간 것이 있다면 정말 보여달라고 증거를 대라고 이야기하니까 결국에 그 농기계 사장님이 미안하다고, 사실은 트랙터를 교환하기로 했는데 교환하지 않아서 홧김에 그렇게 얘기를 했다라고 이야기를 했었던 그런 적도 있습니다. 자, 오늘 사연이 많았던 그 집에 와서 오늘 또 작업을 진행할 것이고요. 이 고객님께서는 자동차에도 여러 대 장착을 하셨고, 그리고 본인이 타고 다니는 승용차에도 작업을 진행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고객님께서 명절 때 쏘렌토를 가지고 또 장착을 하시기 위해서 방문 주시기로 하셨습니다. 그래서 쏘렌토까지 장착을 하면 열한 대입니다. 열한 대. 열한 대를 장착하시는 고객님이십니다. 여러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장착하시는데요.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열한 대, 열두 대씩 장착하신 분은 돈이 많으신 분이라 장착을 하시겠네요 라고 저한테 물어봅니다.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장착하면 할수록 기계 성능이 좋아지고 노후되는 것을 미련에 방지하고 연비가 향상되고 진동소음이 내려가다 보니까 스트레스 없고 출력도 업이 됩니다. 저희가 이미 익산에 있는 모 농기계 실용화 재단에서 코라스 인증기관에서 저희가 테스트를 마쳤습니다. 출력이 칠십 퍼센트가 올라갔습니다. 칠십 퍼센트가 올라갔고 저희가 선박 엔진으로 테스트했을 때 저희 꽤 많은 또 출력이 올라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출력, 연비, 매연 테스트하면서 수억 원을 쓰면서 만들어져 가고 있다는 것이죠. 자, 여러분, 저희가 지금 십 년째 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효과가 없다면, 기술력도 없다면, 그리고 그 앞으로 발전성이 없는 그런 기업은 살아남지 못한다는 것이죠. 기술력이 받침도 되고, 그리고 고객님들의 목소리들 하나하나 들어가면서 불편한 사항이 무엇인지를 알면서 저희는 계속 업그레이드를 해왔고 현재 사십삼 버전까지 완료가 됐습니다. 자, 오늘 작업하는 영상은 맨날 배드려도 여러분들 식상하시니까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talking about를 해봤습니다. 돈이 많아서 열한 대씩 장착하는 것이 아닙니다. 장착해서 연비로 뽑고 있고, 장착해서 바로 버리시는 게 아니라 폐차를 하시든 중고차로 파시든 저희, 저희를 불러주시면 이렇게 출장 나와서 저희가 탈착을 합니다. 그리고 새로 사시는 차 사이즈에 맞는 걸로 같은 버전끼리 평생 무상으로 교환해드리는 솔루션을 갖추고 있습니다. 여러분, 전 세계에서 자식에게도 상속되는 제품은 저희 에코원 유일무이입니다. 에코원밖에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거짓과 과장은 일절 없습니다. 오로지 진심으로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작업을 진행하고 여러분들과 사무실에 다시 가서 talking about 또 진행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마음에 드셨고 진심이 느껴지시거들랑 구독과 엄지척도 한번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